안녕하세요. 저는 충북 괴산에 사는 주부입니다. 얼마 전에 저희 신앙송을 하는 증평의 이종주 회장님께서 당뇨로 고생을 하시다가 이 여주라는 요 ip사귀를 복용을 하시고 병원을 갔는데 그 효과를 굉장히 많이 봐서 어느 날 갑자기 이 여주 ip사귀를 가지고 무엇을 할까 고민을 하다가 장아찌를 한번 담아보면 어떨까 싶어서 저에게 실험 삼아서 여주 잎을 조금 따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제 나름대로 양념을 해서요, 여주 장아찌를 담아서 드려서 실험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랬는데 처음에는 담자마자 먹었을 때는 여주 잎이 굉장히 쓴맛이 심했었어요. 그런데 요거를 한 4, 5일 정도 숙성을 시킨 다음에 먹었는데 그 쓴맛이 입맛을 돋구는 아주 달콤한 쓴맛이더라고요. 그래서 굉장히 성공적이고 그 이종주 회장님께서 드셔보시더니 감탄을 하시고 이것을 상품화까지 할 수 있다라는 과찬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어저께 갑자기 명절을 앞두고 사실은 음식 준비라든지 여러 가지 상황에 바쁜데 이종주 회장님께서 여주 잎을 이렇게 많이 따가지고 오셨어요. 그래서 이번에 본격적으로 동영상을 촬영을 하면서 여주 잎으로 장아찌를 한번 담는 거를 촬영을 좀 해달라 부탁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제 나름대로 집에 있는 양념을 가지고 한번 지난번에 실험적으로 담아봤기 때문에 그 양념 그대로 제가 사용을 해서 이번에 여주 장아찌를 한번 담아보려 합니다. 기본적으로 요 앞에 있는 여주를 담기 위한 장아찌 양념인데요. 파가 있고요, 여러분. 그리고 마늘이 있습니다. 고춧가루, 그리고 깨소금. 요거는 직접 농사진 참깨를 볶아서 갈은 겁니다. 그리고 진간장, 여기에 맛을 좀 오래 보존하기 위한 소주를 조금 넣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집에서 담근 오디효소가 이게 2017년도에 담근 오디 효소인데요. 그 요즘에 양념으로 넣어서 먹으니까 상당히 맛이 감칠맛이 나고 좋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오디 효소를 넣습니다. 그리고 과일즙은 배가 있어서요. 제가 배를 갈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배를 갈아서 이렇게 해서 양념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양념은 하루 전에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숙성을 좀 시켰습니다. 숙성을 시킨 다음에 하면은 훨씬 담백한 맛이 나고 좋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양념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여주 장아찌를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요거는 깨끗이 씻은 건데요. 요 이파리를 이렇게 차곡차곡 하기가 굉장히 시간이 좀 많이 걸렸어요. 그래서 여주 잎을 한 5잎 내지 6잎을 가지고 이렇게 바닥에 깔으십시오. 그릇에 이렇게 깔으시고요. 이렇게 하시고요. 요 양념을 위에 그냥 이렇게 얹어주세요. 자, 여러분들 주부 경력이 있으신 분들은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장아찌입니다. 우리가 집에서 깻잎은 많이 해서 드시죠? 근데 여주 장아찌는 여러분들 아마 굉장히 좀 생소하고 여주 잎으로 장아찌를 해먹는다라는 생각은 아마 여러분들 해보시지는 않았을 거예요. 야, 이렇게 양념을요, 여주 5잎 내지 6잎을 가지고 한 다음에 이렇게 양념을 차곡차곡 묻혀가면 됩니다. 특별한 저기는 없습니다. 이렇게 하시고요. 여주 잎이 씻었는데 작아서요. 이거를 이렇게 하기는 요게 이제 굉장히 좀 시간이 좀 걸리더라고요. 그래도 명절에 우리 아이들이 내일 온다고 하는데 좀 음식은 아직 만들지 못했는데요. 일단은 여주 장아찌를 먼저 담고요. 오늘 늦게까지 추석 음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요 장아찌 맛있게 담아지면요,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세요. 저희 남편이 사실은 온갖 <laughs> 모든 병들을 다 가지고 있거든요. 그게 뭐냐면 고혈압도 있고요, 당뇨도 있고요. 아무튼 남들이 별로 좋지 않은 것들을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요즘에 그 이종주 회장님께서 여주로 즙을 사실은 짰어요. 그래서 그거를 요즘에 아침, 점심, 저녁 세 끼를 열심히 즙을 먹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달라진 게 있답니다.
그 여주가 얼마만큼 효과적이냐면, 저는 이제 여주가 당뇨에만 좋은 줄 알았거든요. 근데 저희 남편이 사실은 장이 안 좋아서요. 항상 그 밥을 먹고 나서 방귀를 끄면요, 냄새가 엄청 심하거든요. 근데 이 여주즙을 먹고 나서요, 그 냄새가 없어졌어요. 근데 이 여주는, 여주잎과 여주는요, 효능이 같답니다. 이 여주잎 같은 경우는 직접 이종주 회장님께서 직접 병원에 가셔서 먹어보시고 병원에 가셔서 결과를 나온 적이기 때문에 제가 믿고 이렇게 합니다. 근데 사실 여주 잎이 굉장히 쓰잖아요, 그냥 먹으면. 근데 이렇게 장아찌를 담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우리가 봄에 그 쌉쌀한 쓴박이 있잖아요. 쓴바귀를 먹으면 입맛이 돋아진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것도 거의 그런 쓴맛인데, 이게 며칠 숙성을 하고 나니까 이 쓴맛이 진짜 입맛을 땡기게 하는 그런 쓴맛으로 이게 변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여주를 그냥 당에만 좋다고 여러분들 드시는데 이거 한번 드셔보세요. 저희 남편은 여주를 먹은 후에 아침에 화장실에 가서 변을 아주 잘 본답니다. 대변이 엄청 시원하게 나온답니다. 근데 여주 열매만 효과가 있는 게 아니고 요 잎도요. 여주 열매와 못지않게 잎에서의 효과가 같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요거요, 집에서요 반찬으로 이렇게 장아찌로 담아보세요. 저도 한번 처음 사실 담아서 어떻게 회장님이 가져오셔가지고 저도 나름대로 어떻게 담을까 고민을 하다가 나름대로 양념을 집에서 이제 제가 직접 이제 해서 했거든요. 근데 효소하고 그 과일즙을 넣어가지고 하다 보니까 훨씬 이게 양념이 맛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효소 같은 경우는 오디 효소 말고도요, 집에 여러분들 효소 하나씩은 담지 않았나요? 그 발효가 최근 말고요, 오래된 거 있잖아요. 발효가 제대로 숙성이 된 그 효소를 이용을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에 소주를 조금 꼭 넣어주세요. 그래야만이 이게 오래 보존이 되고 변색도 안 되고 맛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오늘 여주 잎을 가지고 장아찌를 담아봤습니다. 요거를 다 담은 다음에 닫아서 냉장 보관을 해서 5일 내지 7일을 숙성을 시킨 후에 드시면 되겠습니다. 네, 여러분도 맛있는 건강한 여주 잎으로 장아찌를 내년에는, 올해는 이제 여주 잎이 아마 끝났을 거예요. 그러니까 내년에는 여러분들 맛있게 담아서 사랑하는 남편과 가족들의 건강을 위해서 여러분들의 정성으로 내년에는 담아서 드셔보십시오. 네, 저는요, 요리는 이렇게 동영상을 찍어보기는 처음이거든요. 그리고 먹는 취미보다는 만드는 저는 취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리는 우리가 먹기 위한 것보다도 저는 요리를 할 때는 예술을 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요리를 하는 거를 굉장히 즐겨합니다. 주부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요. 제 성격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제가 보여드린 여주잎 장아찌 맛있게 담아서 여러분들도 가족끼리 행복하게 맛있게 드셔보세요. 네, 오늘은 여주잎 장아찌였습니다. 다음에는 우리 이종주 회장님께서 이 영상을 보시고 또 어떤 것을 갖다 주시고 저한테 요리를 한번 해보라고 하실지 기대가 됩니다. 내일이면 우리의 고유 명절 추석이 오거든요. 이미 자녀분들이 오셔서 지금 집집마다 북석북석 맛있는 요리도 많이 하시고 대부분 그럴 거예요. 근데 저희는 아이들이 내일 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이 여주 장아찌 끝나고 나면 내일 먹을 음식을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추석 명절 잘 보내시고요. 건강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laughs>